아니 뭐 내 폰이 구리거, 구리던가 하면 뭐 렉 걸리면 이해하겠는데 내 폰이 구린 것도 아닌데 렉이 걸린다? 진짜. 어우 진짜 빡쳐가지고 씨. 아 뭐야 왜 박아! 여기서 박으면 안 된단 말이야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호락입니다. 호락호락해입니다. 네, 반가워요. 어, 이번 영상은 더빙 영상도 아니고 그렇다고 게임 실황도 아니에요. 그냥 게임 공략 영상입니다. 어, 이례적으로 이 영상을 가지고 온 이유는 제가 이 오, 쿠키런 오븐 브레이커를 굉장히 좋아해요. 지금 랜드 식스에서 놀고 있거든요. 그런데 뭐라고 해야 될까, 고득점을 좀 내고 싶어서 공략 영상을 찾아봤더니 대체로 상향 평준화가 돼 있더라고요. 모든 레벨이. 일단 제 플레이어 레벨이 이렇게 십사거든요. 이게 많으면 기본 젤리 추가 점수가 올라가는데 다 막 이십사, 이십오 이렇고 펫 레벨도 평균적으로 일하고 이 정도가 높더라고요. 이러면 당연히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제 플레이어 레벨이 되는 동안에 모은 쿠키들만 가지고 좀 고득점을 낼 수 있는 조합을 세워봤습니다. 일단은 선달, 그러니까 처음 달리는 쿠키는 바로 이 요가맛 쿠키입니다. 이게 좋더라고요. 자, 그럼 이제 이어 달리기는 옆으로 좀 넘어가서 이 파일럿맛 쿠키, 이걸 씁니다. 이게 히어로맛 레벨이 삼일 때는 레벨 식스인 파일럿맛 쿠키가 더 좋더라고요. 보통 레벨 십사 정도 되면 모이고, 어, 뭐 히어로맛이 레벨 사 되면 쓰세요. 그냥 히어로맛. 왜 또 쿠키 누르냐. 이제 펫으로 가면 젤리코 큐브가 있는데 이게 얼음 곰젤리 파티가 터질 때 이게 겹쳐지면 정말 점수가 확 올라와요. 순식간에 올라갑니다. 그러니까 꼭 이걸 쓰셔야 돼요. 이제 보물로 넘어가면요, 제가 보물이 모아놓은 게 이 정도예요. 일단 처음 모은 게 버블건, 그 다음이 컵케이크, 바로 옆에 또 아이스크림, 이제 아이스크림 밑에가 자석 로봇이 있고요. 그 옆에가 은왕관이 있어요. 근데 버블건과 은왕관은 버리고 컵케이크하고 아이스크림, 자석 로봇, 이거 세 개만 쓰면 됩니다. 자석 로봇은 레벨 일이어도 굉장히 좋더라고요. 어, 일단 이 공략 영상의 취지는 보통 공략 영상을 보는 이유가 고득점을 내기 위한 거잖아요. 순위권에 들라고. 그런데 이 랜드 식스에서는 천백만 점이 넘으면 보통 순위권 안에 들어요. 이렇게. 그런데 일 등을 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. 이 공략은 좀 더 쉽게 일 등을 할 수 있는 비법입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공략 영상을 시작해 볼게요. <laughs> 렉 진짜. <laughs> 어, 제가 렉 때문에 좀 시원한 장소로 옮겼습니다. 실수 아닌 실수가 계속 나와서요. 녹음 품질이 달라졌으면 죄송합니다. 어, 랜드 식스까지는 정말로 진짜 이거 하나면 대체로 공략이 되는 것 같아요. 젤리 라인을 잘 따라가라. 진짜 이거 하나만 염두에 두시면 밑에 있는 자석까지도 쉽게 먹을 수 있다는 사실. 정말 간단하죠? 그러니까 젤리 라인은 그냥 이렇게 잘 따라가시면 됩니다. 간단하죠?
뭐 팁이 있다면 여기서는 빠르게 이단 점프해서 방금처럼 발판 밟으시면 무지개 곰젤리 쉽게 먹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여기서는 부스터 먹고 점프 한 번 하시고 점프 크게 두 번 하세요. 그래야지 먹을 수 있습니다. 안 그러면 안 먹어지더라고요. 아니 진짜로. 아니 제가 처음에 저거 먹으려고 했는데 안 먹어져가지고 아 왜 안 먹어져, 아 왜 안 먹어져, 아 왜 안 먹어져 이랬는데 제 손이 문제였어요. <laughs> 아 뭐 그렇습니다. 뭐 어쨌든 젤리 라인을 잘 따라가시면 되고, 제가 정말 공략이 필요한 부분은 직접 다 말로 일일이 설명해 드릴게요. 이 부분이에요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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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숙이고 점프 두 번, 숙이고 점프 두 번 하시면 쉽게 클리어 가능합니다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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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 두 번, 그 다음에 좀 가다가 여기서 점프 두 번. 보너스 타임으로 가집니다. 이제 라인이 있는데 저는 밑으로 내려가요. 보통 위로 가시던데 저는 밑으로 갑니다. 점수 거서 거더라고요, 진짜. 대체로 그냥 점수 거서 거예요, 진짜로. 띠띠, 아 잠깐만, 나 하나 못 먹었지. 어, 어, 렉 때문이에요? 렉 때문이야? <laughs> 아 진짜 진심으로 부끄럽다. 왜 못 먹었지? 어? 작은 물약 나왔네? 뭐 상관없지? 아 잠깐만, 렉 걸리잖아. 아 렉 걸리잖아. 이러면 안 된단 말이야. <laughs> 아니 아까 전부터 계속 렉 걸려가지고 제가 이 렉 때문에 지금 크리스탈을 육십 개나 썼어요. <laughs> 진짜 아 너무 빡쳐가지고, 아 프레임 드랍이 일어나서 원래대로 하는데도 사고가 그냥 일어나더라고요. 아우, 일단은 공략을 해드리면서 좀 안전하게 가겠습니다. 그냥 안전하게 가다가 여기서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하고 좀 말로 설명해 드릴게요. 아 근데 진짜로 이 요가맛으로 선달을 할 때는 진짜로 딱히 공략해 드릴 게 없어요. 제가 일일이 설명해 드린 부분 말고는 그냥 젤리 라인 따라가세요. 그게 답니다. 진짜로 그게 다예요. 아니 그러면 대체로 랜드 식스까지는, 랜드 세븐은 제가 모르겠어. 랜드 세븐은 제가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랜드 식스까지는 젤리 라인 따라가면 다 해결됩니다. 근데 여기서는 빠르게 이단 점프하세요. 안 그러면 박습니다. 빠르게 이단 점프 해야 돼요. 그렇지 않고서는 박더라고요. 젤리 라인 따라가면 안 됩니다. 저거 함정이에요. 어씨, <laughs> 빨리 뛰었는데 못 먹었어. 그렇다니까 이 프레임 드랍 때문에 이렇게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니까요. 먹을 수 있는 것도 못 먹어. 아, 여러분 모비즌 키지 마세요. 이거 꿀팁입니다. <laughs> 여기서 이단 점프 크게 해서 여기 착지하셔야 됩니다. 원래는. 지금은 생명 물약 때문에 저렇게 좀 멀리 갔는데 원래는 저렇게 이단 점프해서 저기서 착지해야 돼요. 죽기 전에. 여기선 저공 비행하세요.
아, 그리고 이제 정말로 공략해드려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. 이 파일럿 쿠키가 정말 중요해요. 지금 오일 젤리 보이시죠, 이거? 이 오일 젤리가 정말 중요한데 특정 위치가 쓰-, 특정 위치까지 갔을 때 모여야 되는 양이 있어요. 그거 이상으로 모이면 좀 위험합니다. 점수 내기가 힘들어요, 진짜로. 그러니까 어디까지 가냐? 아, 여기까지! 어. 여기까지 갔을 때, 아까 거기까지 갔을 때, 그러니까 얼음곰 젤리가 모여있는 곳까지 갔을 때 열세 개에서 열네 개까지만 있어야 돼요. 그래야지 여기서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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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먹어서 비행기를 타는데 뒤에 젤리코가 젤리를 쏴서 다 흡수하면서 앞에 있는 아이템 먹으면서 돌진하면서 거의 백만 점 이상을 먹습니다. 정말 간단하죠. 그리고 점수 많이 뽑아내죠. 이게 바로 파일럿 맛을 제가 선택할 이유입니다. 히어로 맛을 하면요, 이게 안 돼요. 진짜로. 여기서는 원래 뭐냐, 어, 물약을, 생명 물약, 작은 물약을 못 먹고 갔을 때는 이 단 점프 해가지고 공중에서 생명 물약을 먹어야 돼요. 아까 전에는. 어, 이제는 그냥 젤리 라인 잘 따라가세요. 근데 염두에 두셔야 될 건 큰 점프 하시는 부분에서, 아니 그러니까 젤리 라인 따라가다가 점프하는 부분에서 큰 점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고, 이제 여기서 밑에 라인을 가세요. 밑에 라인 가시면 이런 게 있습니다. 아, 라인, 뭐야? 오, 순간이동했어. 잠깐만, 뭐야? <laughs> 어, 일단은 그럼 다시 위로 올라가시고요. 여기서는 그 다음에 여기서 깔짝깔짝 대다가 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좀 안전하게 갈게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쭉 가다가 다 될 때 이 단 점프 하시면 됩니다. 렉. 아, 아, 렉도 많이 걸리고 진짜 모비즌 못 쓰겠다. 어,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공략이 끝났습니다. 좀 엉망진창이긴 하지만 <laughs> 뭐 거의 게임 실황인데. <laughs> 뭐 어쨌든 게임 공략이 끝났습니다. 여러분들 랜드 식스에서 좋은 점수 내시길 바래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후후!